<laughs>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지금 나에게로 난 나에게로. 우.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I'm on my way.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집에 다 왔당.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밖에서 놀고 와가지고 이제 저녁에 갑자기 삶은 계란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삶은 계란 삶고 있어요. 어, 근데 저는 귀찮아서 끓는 물에 그냥 펄펄 끓는 물에 숟가락이 없어서 맨손으로 <laughs> 달걀을 넣습니다. 하하, 상여자죠? 아, 달걀 생각보다 근데 이게 조금 아, 세 개는 부족한가 싶기도 해요. 항상 삶아놓으면 또 금방금방 먹어가지고. 근데 알죠? 삶고 나서는 이게 안 삶은 계란보다 삶으면은 그 뭐라 해야 되지? 기한이 더 짧아. 그러니까 먹, 빨리 먹어야 되는 거? 일단 그래서 네 개 정도 해볼게요. 지금 이 영상 킨지 오십오 초 지났으니까 어, 십오 분 되면은 해야지. 암튼 아하, 좋아 좋아. 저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보자. 음, 계란이 삶아지는 동안 나는 이걸 하겠어. 자, 일단 봅시다. 하, 우정이냐 사랑이냐? 그게 첫 번째 질문이네요. 음, 우정이냐 사랑이냐? 저 근데 이거 예전에 <laughs> 예전에 친구랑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는 사랑이에요. 근데 약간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정은 우정이잖아요. 우정은 친구고, 어, 그러니까 뭐 가족 같은 친구라는 프레이즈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 가족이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친구가. 근데 사랑이라는 건 더 진전되고 발전되면 나의 가족이 될 수 있는 사람인 거잖아요. 그 연인은. 저는 근데 항상 연애가 결혼 전 단계라고 생각한 어떤 연애 연장선이 결혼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연인은 잠재적 내 가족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랑이 먼저인 것 같아요. 내 가족이 먼저잖아요, 친구보다는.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름 혹은 겨울. 저는 여름이요. 음, 겨울은 추워서 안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도시 자연. 저는 자연이요. 그 다음에 멜로디냐 가사냐. 음, 저는 멜로디요. 멜로디 때문에 주로 듣고요. 뭔가가 가사는 뭐지? 무슨 소리지? 가사는 내가 힘든 일이 있거나 뭔가 몰입하고 싶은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어느 순간 가사가 눈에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전 주로 멜로디로 노래를 듣습니다. 그 다음은 성선설이냐 성악설이냐. 맞나 이게? 성악설, 성선설. 어, 이게 인간은 악하냐 본디 선하냐 그거의 문제죠. 쾅, 쾅, 쾅. 음, 인간이라. 성선설, 성악설. 음, 글쎄요. 근데 처음부터 악한 인간이 있을까요? 아닌가? 성선설. 저는 성선설이라고 생각을 해요. 모든 사람은 일단은 다 말갛게 태어나는데, 근데 어떤 후천적인 어, 환경에 의해서 내가 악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생겨나면 인간은 조금 이기적이고 악해지고 그런 심보들이 생겨나는 게 아닌가. 저는 성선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귀신은 있다 없다. 글쎄요, 저는 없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laughs> 음, 귀신 없다고 생각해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공포 영화가 안 무서운 것도 있어요. 저는 애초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약간 내 삶과는 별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본 적이 없으니까 귀신을. 암튼 그 다음에 사십이 번이 뭐야 이거? 뭐지? 뭐라고 적혀있지? 명필이다, 악필이다. 저는 명필인데 커가면서 귀차니즘으로 인한 악필? 근데 어, 정신 차리고 제대로 적어보라 하면은 명필로 적을 가, 적을 자신이 있어요. 그 다음에 예민한 편이다, 둔한 편이다. 저는 둔한 편이에요. 저는 생각보다 음식도 잘 안 가리고요. 다 잘 먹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제 자신한테, 제 자기 관리나 제 자신한테 조금 그렇게, 음, 너무 늘어지지 않게끔 조절하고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민하다라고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사람이 예민과는 조금 거리가 멀어요. 둔해요. 네. 그 다음에 사십사. 새드 엔딩, 해피엔딩. 새드 엔딩, 해피엔딩? 음, 열린 엔딩 가장 재밌어 하고요. 왜냐하면 내가 여러 가지 해석도 할 수 있고 상상도 할 수 있고. 근데 해피엔딩이냐 새드 엔딩이냐? 글쎄요, 해피엔딩이면 당연히 좋은 거 아닌가? 새드 엔딩이 좋은 사람도 있으려나? 음. 그 다음에 열린 결말, 닫힌 결말. 어, 나왔네요. 저는 열린 결말 좋아해요. 재밌잖아요. 물론 닫힌 결말도 괜찮아요. 근데 열린 결말이면 더 재밌는 요소가 추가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사십육 번. 익숙함, 새로운 도전. 음, 저는 새로운 도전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확실한 게 후자인 것 같네요. 저는 메뉴에 있을 때도 음, 익숙한 맛있는 맛이, 그 맛이 특별하게 땡기는 날이 아니면 저는 뭔가 특별하게 땡기는 게 없다? 그러면은 무조건 새로운 도전을 해요. 안 먹어본 메뉴? 음. 그 다음에 길도. 근데 저는 길도요. 어머, 시끄러울 수 있다. 음, 시끄러우면 어떡하지? 어, 멈췄다. 이게 거의 빨래가 막바지인가 봐요. 누구 빨래인지 모르겠지만 원래 막바지일 때 멈췄다 다시 돌아갔다 멈췄다 돌아갔다 하거든요. 암튼, 음, 그 다음에 아, 아, 어, 그래서 저는 어디까지 얘기했지? 길도요. 맨날 새로운 길을 선택해요. 이게 돌아가든 짧게 가든 일단은 내가 안 가본 길이면 무조건 뚫는다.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사십칠 번 사형제도 찬성 반대. 음, 사형제도 찬성 반대. 저는 찬성을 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요. 음, 현대사회가 각박해지면서 사실 이 범죄의 수단과 방법이 굉장히 brutal해지고, 그러니까 잔인해지고 있고요. 굉장히, 어, 기묘한 술수로 굉장히, 어, 안타까운 사건들도 많이 벌어지고, 음, 그들이 행한 범죄에 비해서 거기에 준하는 어떤 버금가는 어떤 처벌이 딱히 없는 느낌? 그러니까 범행은 너무나 잔인 극악무도한데 거기에 비해서 처벌 제도는, 어, 뭔가가 약한 느낌이 있어요. 그런, 그런 중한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들에게는 사형 제도가 필요하지 않나. 약간 죽음의 두려움을 그들은 좀 알 필요가 있지 않나. 음. 그러면 좀 더 그런 안타까운 사건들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바람으로 저는 찬성을 하는 바입니다. 네. 그런데 무고한 사람이 사형 제도로 인해서 목숨을, 어, 목숨을 잃지 않기 위해서 사법 제도가 열심히 일을 해야겠죠. 사형 제도가 만약에 다시 생겨나면. 음. 그럼 윈윈 아닌가요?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범죄자들도 경각심을 가질 수 있고 사법 제도도 좀 더, 아, 우리가 허투루 판단을 해서 무고한 시민을 죽이면 안 되겠구나라는 어떤 경각심을 가질 수 있고, 어, 양쪽 다 조금 좋은 거 아닌가? 그래서 저는 찬성입니다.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컨닝 맞나? 응, 컨닝한 적 없다, 있다. 없어요. <laughs> 글쎄요. 저한테 만약에 그런 기회가 주어졌다면은 생각해볼 수 있었겠죠. 근데 기회도 안 주어졌고 그 기회를 본 적도 없고, 저는 왜냐하면 시험 치는 게 약간, 음, 즐거워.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그거 이 컨셉 같잖아. 저는 시험이요, 그냥 제 자신을 내가 얼마나 공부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판단이 내려지는 어떤 그거 태스크잖아요. 저를 시험해 볼 수 있는 수단이, 유일한 수단이 시험이잖아요. 예를 들면 내가 뭐 정치와 법 과목을 공부를 했다? 공부를 나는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근데 그 정말 열심히의 기준은 시험을 쳐서 거기에 나온 등급이나 어떤 점수로 인해서 아, 내가 열심히 했는 게 이 정도 점수가 나오는구나라고 이렇게 딱 인풋과 아웃풋이 이렇게 딱 보이는 그 중간다리 역할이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시험이 되게, 음, 게임 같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공부했는 게 과연 몇 퍼센트나 완벽하게 공부를 했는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시험이기 때문에 음, 뭔가 내 실력으로 치고 싶었어요. 그리고 내 실력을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굳이 컨닝을 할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짧고 굵게, 길고 얇게. 저는 길고 얇게입니다. 뭐야, 뭐야? 어, 길고 얇게입니다. 저 이거에 관해서 시를 쓴 것도 있거든요. 길고 얇게 인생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겨울에 눈 내리는 날 갑자기 영감이 떠올라서 시를 썼었죠. 그 다음에 삼 일 밤새기 혹은 삼 일 굶기. 아, 전 이거 진짜 안 되는데. 왜냐하면 저는 기본적인 사람의 어떤 그 기본적인 거는 진짜 중요시하거든요. 음. 굉장히 기본적인 거를 충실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수면, 먹는 거, 뭐 정의, 인성이 착한 거, 예의 이런 기본적인 거에 되게 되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으로서 먹는 거 자는 거에 건드리는 거 아닌데. 화나네. 화나네. 굶기 혹은 밤새기. 잠? 하, 어려운데. 굶기, 밤새기. 어려운데. 이거 하고 마칠게요. 시간이 딱 이거 하고 마쳐야 되는 시간이네. 굶기, 밤새기? 큰일 났네. 사실 이 배고픔이라는 게 되게 바쁘게 살면 배고픔이 안 느껴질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예, 굶기가 커피나 물은 먹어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안 되는 건가요? 거기에 따라서 또 달라질 것 같은데. 왜냐하면 커피 물로 삼 일 동안 이렇게 조금 때우면은 버틸 수 있을 것 같기도. 근데 잠은, 잠은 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물을 먹을 수 있다. 근데 솔직히 물 삼 일 동안 안 먹으면 죽는다 했거든요. 굶는 거는 칠 일 동안인가? 뭐 할 수 있다고 제가 어디서 읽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이 전제에 저는 물은 먹을 수 있다라는 게 깔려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을 죽이려고 저 질문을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먹을 수 있게 해주는 전제가 있으면은 저는 차라리 삼 일 굶기를 택할게요. 물배 채우면서 삼 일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대신 잠은, 잠은 자야 돼요. 저는 고삼이고 뭐고 가장 중요한 시절에도 잠은 무조건 꼬박꼬박 잤던 사람이고 인생에 있어서 밤을 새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네버, 네버 없었습니다. 진짜 밤을 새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상상 불가. 근데 굶는 거는 상상이라도 할 수 있지 잠을 못 잔다? 그거는 상상도 안 해봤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이런 거 난 너무 재밌다. 안녕. 계란이 이제 빼야 돼요. 뺄까요? 랄라랄라. 아, 불을 꺼야죠. 불을 꺼야죠. 불을 꺼야죠. 불을 끄고 삶은 계란, 삶은 계란. 암튼 일단 계란 뭐 이렇게 하는 것까지 보여드릴 필요는 없으니까. 그럼 안녕.